아니 마스터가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제발 얘들아, 진짜 다 잡았어. 제발 부탁한다. 아, 눈이 왜 이렇게 침침하지? 나 진짜 이거 루테인 뭐 이런 거 먹어야 되나? 약간, 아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늙어서 그런가? 저 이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보면 내 눈의 시야가 약간 이렇게 보인다 쳐요. 근데 이제 여기 부분들이 조금 약간 집중이 좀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요 가생이 부분. 그래서 내 시야는 약간 요렇게만 쓸 수 있을 것 같은. 아, 이거 노안이에요? 아이씨, 아이 망했네. 나 아직 30도 아닌데. 아 참.
빨리 이쑤시개로 사료난 그만하세요.
<laughs> 근데 요즘 플래티넘 잘하긴 하지. 저번에 고자석 이거 할 때도 솔직히 이제 제가 내 비우고 장난식으로 게임을 하긴 하는데 근데도 진짜 잘하더라. 골드도 나름. 내가 생각했던 그 예전의 골드가 아님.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롤이 엄청 오래된 게임인데 어떡해요. 망하지를 않으니까 이제 고인물이 생기는 거잖아. 롤보다 재밌는 게임이 어딨어. 아니 나라카도 재밌죠. 나라카도 재밌죠. 어? 첫 RQ가 중요하다.
가엔나 키리비.
커트.
퍼스트 블러드.
커트!
개인적인 구성을 선호해.
카르마야 킬각 좋았다. 딱 봐도 죽을 것 같았어. 얘네 스킬 다 빠졌어. 아니 쇼부를 봤으면 뒤져야지. 살 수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 수 있어요. 피할 수... 이건 아니지.
예술은 잔혹미가 수
응? 나이스. 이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 빡빡이 빡빡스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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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아씨.
뿐이요. 사랑스러워.
어휴 어휴 어휴. 그런 건 안 맞아요. 응? 자, 들어가자.
흔들리지 말아요.
들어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리신 잘하는데? 리신 느낌 미쳐버렸고 그냥. 나는 이제 위치에 안 맞는 곳에 있는 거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뭐야, 야. 아니 이거를 못 맞추면 어떡해. 아, 진짜 정화 괜히 썼네. 아, 아니 난 내 코앞에 있는 거라 무조건 맞출 줄 알았는데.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왜?
춤을 추지.
평화가 함께하시.
최소 죽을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귀찮아. 그 순간이겠지.
와! <laughs> 미안하다. 어?
이제 대장신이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미쳤네 이거. 아니 이걸 집을 안 가? 이게 다이아 평균 수준이에요. 어? 나는 그래도 다이아에서는 좀 잘하는 편이라니까.
멈출 멈추지 않는다. 백살의 공연을 할 뿐이지.
어? 공감, 공감! 물음표 말고 공감 부탁드립니다.
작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니 사람들이 잘할 때는 잘한다고 말해줘야지. 솔직히 고수달 정도면 원딜 잘하는 편임.
아, mana가
제압되었습니다.
다이아치고.
없다.
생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진짜 얘네 진짜 뭐하냐? 이거 돌았니? 아니 mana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 나를 자꾸 뭘로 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1,000원 줬네. 아.
욕구는
어?
흔들리지
살아야 되는데 아이고 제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리신아 왜 이렇게 불러서 그 1,000원 준 건 미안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성을 초월하는 게 예술이지. 웃어 모두 지겨워.
잘 가라.
모든 감정이
제발. 휴! 리신아 니꺼나 좀 잘해. 그만 징징대고. 씨. 아 참. 아, 근데 이거 카르마랑 잘해서 할만한데.
가장 중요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좀 봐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니 설마 이게 진짜 옷각을 간다고?
무서운 비평가들은 대체로 영역자이지.
예.
평화가 함께하시.
적은 전사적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만 맞춰. 나이스.
이런
그렇지.
끝낼 수 있겠나.
아 그래. 어? 내가 킬 몰아먹었으니까 그냥 내 위주로 해야 돼.
모두 가면을 쓰기 마련.
근데 킬 몰아먹으면 뭐다?
극적인 줄
캐리 해버리면 되죠 뭐. 응?
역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안하다.
흔들리지 말아요.
잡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이거 진짜 나이스다. 아, 라이저도 잘 컸다 나름. 아, 이거 진짜 할만해. 아, 나 이거 진짜, 아, 나 스킬 샷 너무 아쉽네. 아, 근데 아, 애들이 좀 멘탈 조금만 잡으면 아, 진짜 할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네. 아,
흔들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퇴장시켜드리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 다행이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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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주는 패턴 끝내면 재미없지. 한편에 오페라가 되나?
이건 위겠지? 아, 이걸. 야, 그분 생각해라.
평화가 함께하시.
가자. 탈출! 어이, 그렇지. 어? 야야, 아니지. 보다 잡아, 이거. 아유, 까비, 까비, 까비. 그만, 그만, 그만. 제발.
하늘은 좀 더
흔들리지 말아요.
아, 나 잡혔나? 아, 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하지 말자니까 진짜. 왜 진짜. 아니, 아, 나 이거 돈 너무 많았는데. 아, 조금만 내 템포에 아, 죽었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죽진 않아.
집중하세요.
어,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돌풍 쿨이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 진짜 미안.
평화가 함께하시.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흔들리지 말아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그레이브즈랑 저 트린다미어만 잡으면 진짜 끝인데. 한 번만 잘해보자. 트린다미어한테서만 살아남기만 하면 돼.
가엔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얘들아. 아, 야, 제발 10만 단은 그만 터뜨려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아, 여기서 잘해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
그래서
집중하세요.
제발 얘들아, 제발. 나 이거 진짜 버텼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어디로 튀었어?
난 아무리 상대하지.
제발. 그렇지 얘들아, 바로 먹자. 바로, 바로 먹자. 바로, 바로, 바로. 아니야, 아니야, 못 끝내. 아이 뭐야. <laughs> 아니 마스터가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제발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야, 이번에 한번 버텨줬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까 실수했던 거 만회했어. 한 번만 잘하자. 아, 근데 이번 턴 플래시가 없는데.
신고추
자, 이거 신발 팔고 유령무희로.
피곤해.
어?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다행이다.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저게 안 죽어? 얘들아, 조금만 해보자. 진짜 한 번만 잘 싸우면 돼.
가엔나 키리비.
부탁한다. 응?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뭐?
전장의 지배자.
집중하세요.
이 정도
포탑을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 사 키리비.
전장의
흔들리지 말아요.
아!
변수없어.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야, 진짜 다 해줬다. 얘들아, 이제 마무리 좀 해줘.
가엔나 키리비.
진짜 다 잡았어. 제발 부탁한다.
사 엘라 키리비.
그렇지 얘들아, 제발 저거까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고맙다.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소환사
아니 진짜 이거를 이렇게 올라가야 되냐고. 다 잘했는데 그래도 툴툴댄 리신이랑
노잼 노잼 노잼.
아이 꿀잼. <laughs> 드디어 다시 내가 있을 자리로 왔다. 카르마 잘했는데 근데 그냥 리신이 멘탈 잡아줘서 아 힘들다. 갑니다. 남은 하루 잘 보내세요. 김가정 엄마도 안녕.
고수달 잘가.
뽀뽀.